이번에 설명해 드릴 게임은 Wolfgang kramer 황소뿔의 춤이라고 하는 게임입니다. 원래 이 황소뿔의 춤 테마가 황소밭에 들어가면은 그 마이너스가 되어서 벌점을 먹게 되는 테마인데요. 이 테마를 뿌까 내용으로 좀 바꿨어요. 그래서 뿌까 나오는 여러 등장인물들이 주인공이고, 이 주인공들이 자, 이렇게 카드를 이용해서 여행을 떠납니다. 그래서 경비를 지불하게 만들었어요. 마이너스가 되는 거죠. 여기 칸에 도착하면 경비를 지불하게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이 황소뿔의 춤이라는 게임은 이렇게 오히려 점수를 여기에 점수를 얻으면 오히려 마이너스가 되겠죠. 벌점이 되는 거겠죠. 여기 식스테이크나 이런 거와 마찬가지로 여기 해당되는 곳에 걸리면 오히려 점수를 얻으면 그게 다 벌점이 되어서 오히려 좋지 않은 그런 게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니까 서로 벌점을 먹지 않기 위해서 애쓰는 그런 게임이라고 보시면 돼요. 2명부터 8명까지 플레이할 수 있고요. 저는 이렇게 요거는 개인 말이고요. 요거는 점수 칸에 놓을 거예요. 8명 이렇게 해서 여기, 자, 여기 시작 부분 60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. 여기 시작 부분부터 해서 이렇게 점수가 깎여 나갈 거예요. 쭉 깎여 나가서 오히려 다시 0까지 돌아오게 되면 게임이 끝나겠죠. 네, 이렇게 점수가 마이너스 되는 부분입니다. 그 다음에 카드는 1부터 99까지, 1부터 99까지 99개의 카드로 되어 있는데요. 사이즈를 요 화투 사이즈로 딱 만들었어요. 화투를 너무 좋아하죠. <laughs> 화투를 이용해서 하면 이렇게 빳빳한 느낌도 좋고, 그 다음에 사이즈도 일정해서 이렇게 활용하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1부터 99까지 요 카드를 이용합니다. 잘 섞어서 놓으시면 되고요. 자, 이렇게 쭉 왼쪽 칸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플레이하게 되고요. 처음에 여기 파란색 부분에 4장의 카드가 놓여지게 됩니다. 무작위로 뽑아서 4장, 이렇게 4장의 카드가 놓이게 됩니다. 자, 이렇게 시작을 하게 되고요. 그 다음에 각 플레이어들은 6장의 카드를 가지고 시작해요. 원래 가림막이 있는데 이 카드로 하게 되면 가림막이 따로 필요 없을 것 같아요. 그래서 6장의 카드를 가지고 플레이하게 됩니다. 배치하는 곳은 요 숫자들 오른쪽이 되겠죠. 이게 활성된 영역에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놓으면 되겠고요. 이쪽 왼쪽 칸을 다 쓰게 되면 여기 오른쪽 칸으로 이렇게 이동하게 됩니다. 여기가 시작 부분이 되는 거고요. 여기 보면 더블 카드를 2장 뽑도록 되어 있는 곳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에 뭐 돈 지불하게 만들어있죠. 중간중간에 지불을 하는 곳도 있고요. 그 다음에 해피 타일이라고 해서 오히려 돈을 안 쓰는 구역도 있고요. 오히려 승점을 얻는, 벌점이 아니라 승점을 얻는 구역도 있고요. 마지막 부분에 가면 굉장히 점수가 좀 높죠. 벌점이. 자, 그 다음에 여기 중간에 보시면은 여기 두 군데가 있는데요. 자, 원래는 황소의 눈이라고 하는 곳인데요. 여기 두 군데가 있습니다. 여기 있는데 이 부분을 지나가면은 다른 플레이어들이 카드를 보고 낼 수 있는 구역이기도 해요. 이렇게 테마를 좀 바꾸어서 이렇게 해봤어요. 자, 게임 자체는 어렵지 않으니까요. 간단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러면 플레이어들은 말들을 시작칸에 다 배치해 두시고요. 시작 말들 배치해 두시고 자신의 손에서 카드를 한 장씩 골라서 이렇게 냅니다. 자, 비공개로 내고요. 자, 그 다음에 다 뒤집어서 숫자를 확인해야 되겠죠? 자, 기본적으로 6 테이크 룰과 동일합니다. 자, 이 중에서 가장 낮은 숫자를 낸 플레이어부터 배치를 하면 됩니다. 자, 배치 규칙은 자, 낮은 수 먼저 배치를 하되, 자, 여기 현재 시작되어 있는 카드 옆에 오른쪽으로 배치하시는데요. 오름차순으로 올라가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최소 간격으로 놓으셔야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배치할 수 없을 때에는 가장 큰 수 옆으로 배치하시면 돼요. 자, 이렇게 순서대로 배치를 해볼게요. 낮은 숫자부터 배치합니다. 자, 그런데 지금 놓을 수 있는 곳이 없죠. 오름차순 놓을 수가 없어서 가장 높은 수의 옆에다가 배치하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원래 7도 배치할 수가 없는데 1이 생기는 바람에 1 옆에다 배치하면 되겠죠. 1 옆에 배치하면 되고요. 그 다음에 12도 현재 가장 가까운 곳이 여기죠. 자, 이렇게 배치돼서 요 12를 낸 플레이어는 5만큼 소비를 하게 될 거예요. 5만큼 앞으로 가면 되겠습니다. 그죠? 자, 그 다음에 36은 자, 가장 가까운 곳이 12 옆에도 되지만 30 옆이 가장 가깝죠? 30 옆에다 놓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51은 마찬가지로 36에 제일 가깝네요. 그래서 31 옆에다 이렇게 배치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렇게 되면 요 11을 낸 플레이어는 5만큼 앞으로 갔죠. 경비를 썼다라는 의미로 보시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요 타일은, 요 카드는 다음번 맨 아래 시작 카드가 됩니다. 시작 카드가 되고요. 요 11을 낸 플레이어는 여기 위에 3장의 카드 중에서 한 장에서 2장 골라서 가져가면 되겠습니다.
자, 한 장이나 두 장 골라서 가져가면 돼요. 근데 카드를 가져가는 이유는요, 카드를 계속 사용하게 되면 나중에 이 말을 움직여서 돈을 써서 카드를 가져와야 되거든요. 그래서 약간 좋지 않을 수가 있기 때문에 한 장이나 두 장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다가 만약에 어떤 플레이어가 손에 카드가 아무것도 없어요. 가져온 카드도 없고 손에 아무것도 없다 라고 한다면 카드 6장 공짜로 얻어올 수도 있습니다. 자, 그건 하나의 팁이니까 잘 알고 플레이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배치를 하다 보면 좀 특별한 칸들이 있습니다. 먼저 자, 이렇게 더블이라고 하는 줄에 활성화가 되면은 이 다음부터는 두 장씩 공개를 해서 배치하시면 되겠습니다. 카드 두 장을 배치해서 낮은 숫자부터 배치하시면 되고요. 여기 그러다가 이제 나중에 카드가 덮여서 없어지면은 그 다음부터 한 장씩 배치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놓다 보면 카드가 떨어질 거예요. 그렇게 되면은 자, 여기 말을 이동시켜서 한 장부터 세 장까지 구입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두 장 구입하겠다 그럼 두 칸 뒤로 이렇게 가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상대방이 있으면은 그 칸까지는 갈 수가 없어요. 하나, 둘, 셋이면 그 다음 칸으로 가야 됩니다. 안 좋은 쪽으로. 그러니까는 경비를 더 쓰게 되는 거죠. 그래서 한 장부터 세 장까지 구입을 하고 진행하시면 되겠다라는 거고요. 그 다음 여기도 마찬가지로 동전이 그려져 있는 칸에도 자신의 카드가 배치가 되면 그 칸, 그 동전 개수만큼 더 이동하시면 되겠습니다. 더 경비를 사용하는 거니까 더 좋지 않겠죠? 더블 타일에 이어서 여기 놓으시면 해피 타일이 발동이 됩니다. 해피 타일이 발동이 되면 더블 타일과 마찬가지로 해피 타일은 오히려 돈을 받게 되는 타일이에요. 그러니까 이때부터는 돈을 받을 수 있게 된다는 얘기입니다. 그래서 여기 벌금 내는 칸도 돈을 받게 되고요. 동전 칸에서도 돈을 받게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다가 이 타일도 이렇게 가려지겠죠. 가려져서 활성화되지 않으면 또 벌금을 내셔야 됩니다. 이렇게 되고 여행 경비를 내셔야 되고요. 자, 이렇게 플레이 하시면 되고요. 플레이 하시다가 여기 오른쪽이나 아래 보시면은 여기 황소의 눈이라고 하는 구역이 나옵니다. 여기에 도착하거나 지나가면요, 이 플레이어는 경비를 많이 썼다는 얘기죠. 그래서 이 플레이어를 위해서 약간의 혜택이 있어요. 맨 앞, 경비를 많이 쓰지 않은 여기 이 플레이어 먼저 카드를 공개합니다. 카드 공개하고 공개하고 요 카드 공개하고 요 플레이어가 가장 나중에 다른 플레이어의 카드를 다 확인하고 카드를 내면 되겠습니다. 큰 혜택이죠. 이렇게 플레이하라는 것이고요. 자, 이렇게 두 군데가 있고요. 근데 거꾸로 해피 타일에 의해서 후진해서 가는 경우는 해당 안 됩니다. 0 소비를 해서 이렇게 가는 경우에만 해당되고요. 자, 이렇게 플레이하다가 누군가 0칸에 도착했어요. 경비를 다 써서 0칸에 도착했어요. 또는 지나갔어요. 하는 경우에는 이 사람이 꼴찌가 되겠죠. 경비를 다 썼으니까. 자, 또는 은행에서 사올 만한 카드가 없어요. 이제 더 이상 카드가 다 떨어져서 사올 수가 없다라고 한다면 더미 섞어서 한 장씩만 더 구입해서 플레이 하시고 마무리 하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이런 식으로 재밌게 즐길 수 있는 게임이에요. 자, 황소뿔의 춤이라고 하는 재미있는 게임이에요. 자, 식스테이크하고 느낌이 사뭇 다르기도 하고요. 그 다음에 더블이나 해피타일 같은 그런 재미있는 이벤트가 있어서 즐겁게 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테마가 그 뭐 똥에서 뒹구는 그런 테마가 아니라 이게 여행 경비를 사용하는 테마로 바꿔서 플레이하면 그 나름의 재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. 혹시 도안이 필요하신 분은 메일 요청하시면 제가 메일로 자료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재밌게 즐길 수 있는 Wolfgang kramer 씨의 황소뿔의 춤이었습니다. 모두 즐거운 보드게임 하세요. 감사합니다.